비염은 특정 계절에만 나타나는 알레르기성 비염과 급성, 만성 등 감염성 비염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차가운 바람을 조금만 쐬어도 콧물이 줄줄 나오고 머리가 띵하게 아픈 경험들, 비염 있으신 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텐데요. 최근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비염은 특정 계절에만 나타나는 알레르기성 비염과 급성, 만성 등 감염성 비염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급성 비염 같은 경우 바이러스로 인해서 코의 점막에 염증이 생긴 상태로 감기와 착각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급성 비염은 휴식을 취하고 적절히 치료를 받으면 일, 이 주 내에 회복될 수 있는데요. 만약 비염 증상이 삼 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코 점막이 위축되고 비후되어 있으면 만성 비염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만성 비염은 치료가 어렵고 치료가 된 후에도 다시 재발하기가 쉬워서 꾸준한 치료와 함께 온도와 습도 조절 등 생활관리를 같이 꼼꼼히 챙겨줘야 합니다. 특정 계절에만 나타나는 알레르기성 비염 같은 경우 특히 찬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환절기에 많이 나타나는데요. 콧물이나 가려움증, 코 막힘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성 비염은 동물의 털이나 먼지, 진드기 등에 의해 코 점막이 자극을 받고 그에 대한 면역 반응이 과도하게 생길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따라서 비염을 일으키고 악화시키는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회피하는 것이 치료의 가장 기본이 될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코 주변의 혈자리에 침이나 약침, 뜸 치료를 하여서 코막힘과 콧물 증상을 완화시키도록 치료하고 있고, 증상에 따라서 콧물이 누런지 맑은지 혹은 뒤로 넘어가지 않은지 기침이 있는지 여부를 따지고 그에 맞는 한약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만성비염에서 생활관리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습도가 너무 높거나 혹은 건조하면 우리 코는 그에 반응을 하여서 붓기도 하고 막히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계절에 따라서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하고 이불이나 침구류에 먼지가 묻어있지 않게 자주 청소하는 등 생활관리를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도움이 될 만한 마사지 방법으로는 콧등을 쓸어내리는 방법이 있는데 콧물이 많이 나올 때, 코막힘이 심할 때, 코가 간질간질할 때 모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